안녕하세요, 제시입니다. 안녕. 아이고, 편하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어볼까 하다가 저의 최근 심정과 근황을 담담하게 말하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laughs> 카메라만 켰나요? 이렇게 공간도 빌렸어요. <laughs> 촬영을 집에서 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짐은 짐대로 많이 늘어났고 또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스튜디오에 와봤습니다. 이제는 뭔가 최소 2주에 한 번은 스튜디오에 와서 촬영을 한 두세 개씩 해서 가져가야겠다. 뭔가 루틴을 만들어야 할것 같습니다. 채널 정상화를 시켜야 되니까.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지만, 이 육아라는 게 도통 앞날을 알 수가 없어서 지인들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빨리 올릴 줄 몰랐대요. 제가 출산하고 나서 여튼 1개월 만에 영상을 올리긴 했잖아요. 그 뒤로도 계속 아주 자주는 못 올려도 주기적으로 올리는 편이긴 했나? 아무튼 빨리 돌아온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해줬었는데 빨리 뭔가를 하는 게 스트레스를 덜 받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일을 하고 싶어요. 사부작 사부작 하는 게 저는 스트레스를 덜 받아서 좀 빨리 돌아오긴 했지만, 지금은 조금 살짝 내려놓고 쉬어가야 하는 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긴 합니다. 정상화를 시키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또 이거는 무슨 얘긴가. 뭔가 저의 의지는 불타오르긴 하지만, 요새 좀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밸런스가 붕괴가 돼가지고 너무 힘듭니다. <laughs> 제가 눈물이 진짜 없는 사람인데 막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이 아침, 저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자신감, 자존감, 자기의 뭔가 삼박자가 딱딱딱 밸런스가 좋게 높은 사람이라고 자부를 했었는데 그런 내 자신은 어디로 갔고 맨날 우는 여자만 이렇게 덩그러니 남았는지 그 이유가 뭘까 또 고민을 해 봤죠. 아무래도 아기가 태어났으니까 온전히 저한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없을 뿐만 아니라 인심, 출산, 육아, 이렇게 세 가지 스텝 을 밟으면서 유튜브도 솔직히 역성장, 역성장이라고는 뭐하지만 아무튼 채널 성장이 멈췄거든요. 그게 좀 한몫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와중에 제가 출산한지 4개월이 지났는데 아직까지 생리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봤죠. 이것저것 검사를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갑자 눈물 흘려야 되는 포인트인 것 같은데 저기 폐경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나이가 적지는 않지만. 37곱이니까 적지는 않지만 폐경이 될 나이는 아니잖아요. 아직 확실하게 폐경은 아니지만 근데 수치가 거의 어, AMH 여성 호르몬 수치가 0.11이거든요. 그게 난소 나이로 치면은 48, 9 정도의 나이래요. 50 전후로 많이 폐경이 되니까 거의 가까이에 왔다. 조기 폐경에 위험성이 있다. 제가 시험관 했던 이유도 여성 호르몬 수치가 0.48이었기 때문에 했었던 거긴 하거든요. 그때도 솔직히 낮았죠. 35일 때는 그냥 정상 수치였거든요. 2. 몇? 근데 불과 2년 만에 이렇게 확 떨어져가지고 시험관을 해야 될 지경이 왔고 그리고 출산 후에는 더 이게 악화돼가지고 조기 폐경에 이르는 수준까지 왔다는 게 충격이 컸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나한테 있었던 걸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던 걸까? 아니면 이거는 정말 그냥 선천적으로 난소 나이라는 게 타고난 걸까? 그러기는 갑자기 너무 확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이게 여성 호르몬이 안 나오면은 뭐 사람이 노화가 시작되는 것도 시작되는 건데 뼈가 악화가 되거든요. 골다공증 이거 들어보셨죠? 검사를 했는데 골소공증이래요. 그래서 뼈에 구멍이 조금씩 생기고 있다는 거죠. 뭐 뼈가 부러지면은 잘 붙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럼 진짜 이거는 위험한 일이잖아요. 고용량 칼슘제, 비타민 D 처방 받아서. 복용을 하고 있고요. 호르몬제는 시작하진 않았어요. 다음 달부터 시작하게 되지 않을까? 여튼 여성 호르몬제를 꾸준히 복용을 해야 되잖아요. 저는 아마도 최소 15년, 16년 이 정도는 복용을 해야 돼요. 55뭐이 정도까지는 먹어야 될거 아니에요. 뭔가 장기적으로 복용을 해야 되는 약이 생겼다는 거에서 심리적 압박감? 뭐 이런 부담감도 들고, 또 남들은 다 자연적으로, 자생적으로 나오는 건데, 왜 나만 이렇게 인위적으로 넣어야 하나? 라는 그런, 아, 모르겠어요. 갑자기 자기 연민? 제가 짠하게 느껴지는 게 있더라고요. <laughs> 인위적으로 채워 넣어야 한다. 라는 그 자체가 조금 슬펐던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한 거는 아들 얼굴을 딱 보니까 못 나을 수도 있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정말 아기 천사를 가질 수 있는 타이밍에 보내주셨다. 감사하다. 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었습니다. 그 산부인과를 두 군데를 갔었는데 평생 못 가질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가졌으니까 이제는 온전히 제 건강에만 건강 회복하는 데에만 집중하면 되고 이 여성 호르몬제도 뭔가 부담감이 들겠지만 피임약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된다. 쭉 먹는 영양제가 그냥 생겼다라고 생각하면은 한편으로 또 괜찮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솔루션이 있으니까 그나마 또 다행이다. <laughs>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즐거운 순간만 올리기 때문에 잘 지내고 있을 거라고 또, 산후 극복하고 있습니다. 몸매 관리하고 있습니다. 요런 긍정적인 영상만 찍어서 올렸기 때문에 최근에 제가 이렇게 막 건강이 악화되고 우울한 기분을 갖고 있고 요런 거를 눈치를 못 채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제 마음을 좀 가다듬고 좀 회복을 하는데 시간을 쓰느라 또 아기랑 같이 조금 더 시간을 보내느라 영상이나 이런 SNS 활동을 많이 못해, 못하게 됐네요. <laughs> 우울한 이유에 대한 원인을 찾게 됐지만 그 전에는 산후 우울증인 줄 알았어요. 산후에 생긴 우울감이기 때문에 산후 우울증인 줄 알았는데 검색을 해 보니까 이 산후 우울증이 보통 3개월에서 6개월에 많이 오고 약간 생각을 할수 있는 그 시기에 오는 것 같아 100일이 지나고 통잠을 자는 그 시기에 생각이 많아지잖아요 근데 실은 그 전에는 너무 몸이 아프고 어떻게 세상이 돌아가는지 몰라가지고 우울해서 울었긴 했는데 산후 우울증이란 걸 검색을 해 보니까 악화가 되면 아기를 해칠 수 있다고 적혀 있는 거예요 해친다 라는 워딩을 보고 심각성을 깨닫고 정신과를 난생처음 가봤습니다 1차적으로 놀랐던 거는 20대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았다 는거 2차적으로 놀랐던 거는 사람이 너무 많아지고 풀 부킹이었다는 점 그만큼 요새 정신과를 다니는 분들이 많아졌더라고요 몸이 아프면 병원 가듯이 마음이 좀 위로를 받고 싶을 때는 가는 거 같아요 괜찮은 거 같아요 정신과를 다녀와서 좋았던 부분이 있었어요. 무빙이 되는 그런 모먼트가 있었습니다. 위안을 얻었어요. 요새 우울한 기분이 드는 이유는 아무리 생각해도 어 온전히 저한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사라지고 쭉쭉쭉 성장해 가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게 모든 게 멈추는 거 같고 멈춘 걸 떠나서 오히려 역성장하는 거 같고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고 엄마로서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맞을까요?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거 같아요. 그랬더니 선생님께서 퍼포먼스를 내고 수익을 내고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의사 직업을 떠나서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말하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아기를 크리에이팅해서 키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대단하고 위대하고 아름다운 일이니까 거기에 좀 자부심을 가져라. 성과, 수익, 이런 퍼포먼스는 나중에도 충분히 낼수 있다. 그거는 저도 항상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누군가, 뭔가 전문가 인 분한테 그런 얘기를 드니까 또 다른 느낌으로 전달이 됐던 것 같아요. 남편이 항상 옆에서 예쁘다, 예쁘다, 잘하고 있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좋아지고 이런 걸 백날 얘기를 해줘도 잘 들리지 않았거든요. 근데 전문가분이 얘기를 해주시니까, 음, 힘이 좀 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산후 우울증이 아니라고 딱 얘기를 해주니까 훨씬 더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저는 진짜 강우를 예뻐하거든요. 너무 물고 빨고 난리 났지. <laughs> 근데 아기를 해친다니 산후 우울증은 아니고 병명으로 치자면 적응장애 라고 하더라고요 직무가 바뀐다던지 아니면 팀원이 팀장이 바뀌기만 해도 엄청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그런데 산 후에는 이 모든 게 180도 바뀌어 버리니까 스트레스를 극심하게 받는 거죠. 그래서 적응을 하지 못해 장애가 생긴 거다. 공황장애처럼 약간 숨이 잘안 쉬어지거든요. 요새 살짝 피곤할 때는 틱 증상도 있어요. 근육이 여기가 좀 퉁퉁 튀는 그런 틱 증상이 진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나오는데 요즘 가끔 그게 나옵니다. 그래서 좀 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네. 여하튼 적응장애래요 이거를 또 다르게 해석을 하면은 적응을 하면은 이게 사라진다 라고 또 해석을 할 수가 있잖아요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잖아요 시간이 얼만큼 걸릴지 모르겠지만 아기와 저의 밸런스가 생기고 충격요법이 가해지고 나서는 적응이 될 거고 그러고 나면 좀 좋아지겠죠? 그래도 정신과에서도, 그리고 산부인과에서도, 앞으로 점점 행복해질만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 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줘서, 네. 최근에 진짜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제가 못 가진 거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어, 피폐해지는 것 같아요. 저뿐만이 아니겠죠? 그러니까 남과 비교하지 말아야 돼. 누구는 이렇다더라. 근데 나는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 게또 힘들긴 하죠. 아마 눈치채셨겠지만 욕심이 꽤 많은 편이에요. 그 욕심이 20대 때, 30대 초반까지는 누군가를 선망하고, 아, 이렇게 돼야지 하면서 막 따라가려고 하는 게 좋은 역할을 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악영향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욕심은 셋업이 될 때까지는, 음, 좀. 내려놓자, 인지, 어, 머릿속에 집어넣고 있습니다. 생각이라도 좀 이성적으로 하고 있어요. 의식이 무의식을 이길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 좀 감사한 것을 찾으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진짜 폐경되기 전에 강우를 낳아서 다행이다. 그리고 또두 번째로 감사한 거는 많은 크리에이터가 있지만 제가 가장 적합하다라고 생각하고 광고 문의를 주시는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예전에는 그냥 일로만 받아들였어요. 같이 일하는 사람. 그런데 지금은 너무 감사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저의 이전 라이프에 돌아갈 수 있게 한 줄기의 빛을 내려주는 그런 부세주 같은 느낌이 든다고나 해야 될까 그렇다고 오해는 하지 마세요 아무 광고나 받는 건 아니고 그래도 광고 문의 온것 중에서 저한테 픽되고 좋은 것만 보여드리는 거니까 여하튼 그리고 또 주변에 나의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친구 가족이 있음에 감사하다. 이렇게 제가 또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과 제 감정을 공유하고 있지만 일단 지금 찍는 순간에는 그냥 저 원맨쇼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티키타카가 없이 친구들한테 이런 얘기를 솔직하게 털어놓으면 정말 많이 공감해 주고 위아 위로를 해주더라고요. 음 미리 겪었던 선배이니까 제가 좀 출산을 늦게 한 편이잖아요. 그래서 다들 겪었던 경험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감정이 드는 건 당연하다 이렇게 토닥토닥 많이 해줘. 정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감사한 거 찾으려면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감사한 게 많은데, 안 좋은 거에 꽂혀가지고 우울했던 것 같아요. 물론 또 막상 이렇게 또 촬영 끝나고 집에 들어가면은, 아, 육아하니까 너무 힘들어, 체력이 딸리고 하다 보면 또 우울한 그런 기분에 휩싸일 수 있지만, 네, 생각해야 돼. 감사한 거를. 오늘 어떻게 <laughs> 얘기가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두서없이 얘기한 것 같긴 한데. 정말 이게 저의 찐 바이브. <laughs> 내 주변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런 힘든 감정이 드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육아를 하고 있는 저와 비슷한 시기를 겪고 있는 분들한테 우리가 이런 감정을 갖는 게 정말 자연스러운 거다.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이 영상은 어, 공감과 위로를 받기 위해서 찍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행복한 육아이지만 행복하다고 극한의 행복과 사소하고 짜잘짜잘한 슬픈 것들이 합쳐져 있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에서 살고 있는 요즘입니다. <laughs> 네, 빨리 이 유튜브를 채널 정상화 시키는데 루틴을 만들어야겠어. 그래서 편집자분 항상 상시 모집하고 있습니다. 제 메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laughs> 안녕.